이번 물건까지의 도착 경로를 영상으로 확인하시겠습니다. 예, 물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지금부터는 드론 영상과 현장 안내 브리핑을 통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 토지 이용계획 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목은 전이고 한 필지는 면적이 2916평방미터이고, 예, 다른 한 필지도 지목 2000이고 면적이 376평방미터입니다. 합치면 3292평방미터로서 평으로 환산하면 996평이 되겠습니다. 건폐율은 생산관리지역으로서 20%이고 용적률은 안동시 계획과 조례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높이 제한과 건축 가능 건축물은 높이 제한은 4층 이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드론 영상과 현장 안내 방송을 통해서 안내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는 드론 영상을 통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쪽이 경북도청 신도시입니다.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바로 앞에 보이는 호수는 호민지라는 호수입니다. 호민지 앞쪽에 도로를 따라서 쭉 진행하다 보면 지금 보시는 쪽으로 하회마을과 병산서원이 위치해 있겠습니다. 풍산 평야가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저수지가 가곡지입니다.
지금 깜빡이면서 표시되는 부분이 이번 물건이 되겠습니다. 남쪽에서 접근하고 있는데 이번 물건은 보시는 바와 같이 남쪽에서 북쪽으로 좀 길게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형태의 물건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물건의 주위를 한 바퀴 돌면서 물건의 전반적인 모습과 형태 이런 것 등을 확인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지금 영상에서 확인하시는 바와 같이 가곡리 마을보다도 약간 높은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가곡리 마을보다도 약간 높은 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주위 경관을 잘 볼 수 있기 때문에 경관과 경치는 좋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물건의 위에서 쭉 물건을 보면서 위에서 내려다 보면서 물건의 경계와 전반적인 모습을 확인하시겠습니다.
앞쪽에 가곡리 마을의 전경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물건은 보시는 바와 같이 마을에서 마을 진입로에서 올라와서 넓은 면, 긴 부분, 이쪽 부분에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은 매우 좋은 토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물건의 남쪽 편으로는 저렇게 넓은 풍산 평야가 펼쳐져 있습니다. 이번 물건의 주변 경관을 확인하시겠습니다. 이것으로 드론 영상을 통한 안내는 마치고 지금부터는 현장에서 현장을 직접 보면서 하는 현장 안내 브리핑을 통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현장에서 현장의 모습을 직접 보면서 하는 현장 안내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이 마을에서 올라오는 이번 물건으로 올라오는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이 진입로를 통해서 올라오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번 물건이 나타나겠습니다. 이번 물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지목도 전이고 지금 현황도 농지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토지 주인께서 콩을 심어서 콩을 현재로 재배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이번 물건은 보시는 바와 같이 도로에 연접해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매우 뛰어난 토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농지로 이용되고 있지만 토지 전체를 농지로 이용하고 계시지 않은 것 같고 일부만 지금 콩을 심어서 농지로 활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쪽에는 가곡리 마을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남쪽 부분의 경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남쪽 방향의 앞쪽에는 넓은 풍산 평야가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경치가 수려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 물건의 토지는 용도지역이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지목은 전이고 현황도 농지로 이용되고 있지만 생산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용도로 이용될 가능성이 있는 활용도가 높은 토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이 이번 물건의 가장 넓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번 물건 앞으로는 이렇게 도로가 입구부터 저 끝까지 도로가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매우 좋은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이 생산관리지역이고 접근성이 매우 좋은 이번 물건 토지에 관심이 많으신 분께서는 저희 땅나라 부동산에 연락해 주시면 자세하고 상세하게 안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물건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저희 땅나라 부동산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